진짜 가을 멋있지요. 가을 하늘은 엄청나게 높습니다. 어, 메리골드입니다. 메리골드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이거는 지금 벌이 지금 꿀을 채취하고 있습니다. 이거 꽃차에 해도 되고, 이 약용식물입니다. 이 꽃말은 우정입니다. 우정, 예, 예언. 진짜 이거 여러 가지 종류가 많아요. 억수로 많아요. 이 메리골드는. 노란 것만 있는 거 아니고 막 알록달록한 것도 있고 여러 가지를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. 오늘 메리골드인데도 요거는 빨갛습니다. 요렇게. 그러니까 이거 색깔이 진짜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요것은 우리 회사 옆에 이 하단에 이렇게 쫙 피었습니다. 요거, 요걸 피만 하면 모기가 없어요. 모기가. 모기가 냄새를 싫어합니다.